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아, 올해가 광복 몇 주년인지 아세요? 우리가 해방된 지 이제 칠십구 주년 되는 해입니다. 자, 우리가 돌아보면은 어떻게 광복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었는지, 갑작스럽게 맞이한 이 해방에 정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감격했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기쁨으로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 한일 합병을 한 때가 천구백십 년이잖아요. 팔월 이십구일인데, 자, 팔월 이십구일이 되면은 그전에는 선언사도 발표를 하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왜? 국가의 치욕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는 이런 치욕을 당해서는 안 된다.
아멘.
다시는 우리가 이러한 수치의 역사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그런데 요즘은 팔 일로 기념식만 하지 국치일을 더 이상 기념하지를 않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해방의 진실한 우리가 기쁨을 간직하고 어, 그리고 나라의 미래를 우리가 준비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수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치열한 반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성경의 민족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이 외국에서 있다가 이스라엘을 오거나 또 절기 때가 되면은 자녀들과 함께 손을 잡고 가는 곳이 두 곳이 있어요. 하나는 어디냐면은 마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해바다 남쪽으로 가면은 아주 언덕 높이에 아주 철옹성 같은 그 마사다가 있는데, 그 로마 정 군대와의 싸움을 하다가 이제 나라가 완전히 이제는 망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최후에 몇 명 남은 사람들이 잡혀서 죽느니 우리가 자결을 해서 죽자. 그래서 모든 한 사람도 없이 전부 다 자결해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를 다시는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된다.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곳을 찾아가서 과거의 그 고통스러운 수치스러운 날을 기억을 하고 잊어버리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이 임관식을 할 때는 꼭 그곳에 가서 하게 됩니다.
자, 다시는 우리가 패망해서는 안 된다. 그런 뜻이죠. 또 한 곳은 어디냐면은 야드바셈이라고 하는 기념관에 갑니다. 이것은 왜 세웠냐면은 히틀러가 유태인 육백만 명을 학살했잖아요. 거기에다가 추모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백만 명이 그 학살당한 이 고통의 시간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는 역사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아라. 절대로 우리가 용서를 할 수 있지만 잊지는 말아야 된다는 그 각오를 가지고 하죠. 자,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 가장 커다란 폭풍이 있었다면은 그것은 국권을 상실한 사건이에요. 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일제 식민지에 완전히 이제 일제의 한일 합병을 하면서 통치권을 다 내어줘 버렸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찾아왔어요. 이제 삼십오 년, 삼십육 년간의 이 고통이 찾아오는데, 그런데 우리나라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천구백십 년 한일 합병이 되기 전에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제물포항에 두 사람의 선교사가 들어오죠. 그 두 사람이 누구예요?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들어와요. 그래서 이 나라에 두 선교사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네? 우리 민족의 놀라운 선물이죠. 두 선교사가 이 어두운 땅에 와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문화권이 세워지는데 이십오 년이 딱 지나니까 한일 합병이 되어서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간 일제 식민지 시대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와서 세운 게 뭡니까? 제중원, 강혜원이라고 하는 서양 병원을 세웠어요. 연세 세브란스 병원이 세워지고 여아학당이 생기고 배재학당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서구 문물이 이제 들어오면서 서양 노래를 부르게 되고 음악을 배우게 되고 또 성경을 번역해서 우리가 읽게 되고 또 서양의 소설을 읽게 됩니다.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이 소설을 번역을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열망이 일어날 수 있는 이 놀라운 계기를 만들어준 거예요.
자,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뭐예요? 자유죠. 자유. 우리가 억압당하고 식민지 생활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네? 자유와 평화가 공존하는 나라, 정의와 기쁨이 함께 공존하는 나라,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제 이번 주간이 팔 일로 이제 광복절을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자, 과거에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전 세계 열강의 그 강대국 사이에 끼어있는 조그마한 나라예요. 지도를 한번 보세요. 조그마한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샌드위치가 되어 있는 이 나라가 지금은 우리가 이웃에 일본을 섬기고 중국을 섬기고 또 미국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고 우리가 러시아를 섬길 수 있는 이러한 나라로 일어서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정식으로 시작하는 발걸음을 떼었습니다. 당시 세계는 네 가지의 유형의 정치 체계가 지배하고 있었어요. 첫 번째 지배하는 것은 뭐였느냐? 절대 왕정을 세우는 왕정주의였어요. 그 다음에 왕정주의에서 개신교가 이제 국가들을 중심으로 서서히 자리 잡아가는 입헌 군주제가 세워지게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에서 성경을 중심으로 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또 러시아 쪽에서는 칼 막스를 통해서 이제 공산주의 체제, 그러니까 지성인들에게는 굉장히 매혹적인 정치 이념을 추앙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왕조시대도 끝이 나버렸고, 그리고 이제 군주제와 같은 반상제도는 거의 모습을 다 감춰버렸어요. 그리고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우리나라에게 주어진 숙제는 뭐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자유민주주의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공산주의로 갈 것이냐. 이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광복 이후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남한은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해서 가는 과정에서 나라를 세웠지만 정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육이오 전쟁이 터져버렸습니다. 삼 일 만에 서울이 함락당하고 또 어, 한 달 만에 낙동강까지 밀려 내려가는 아주 그냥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 있을 때에, 그때에 이십오 년, 삼십 년 전에 복음이 들어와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백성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유엔군을 파견시켜 주잖아요. 이십일 개국의 유엔군이 왔습니다. 전쟁에 참여했어요. 그래서 자유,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서 그들이 와서 피를 흘려주었어요. 세계 십육 개 국가 백구십육만 명의 젊은 군인들이 이 땅에 와서 공산 세력과 싸웠습니다. 싸우면서 피를 흘렸어요. 여섯 개 나라에는 의료 지원국이 되어서 우리나라를 도와주게 되고, 사십 개국은 물자를 지원하고, 유엔군은 이제 피난민 구호사업, 의료시설, 교육사업, 전후 복구를 지원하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자, 전쟁을 통해 수없이 많은 희생을 치르게 된 거죠. 한국군이 얼마나 죽었어요? 약 한 십삼만 칠천팔백 명이 죽었어요. 미군이 얼마나 죽은 줄 아세요? 미군이 삼만 육천구백사십 명이 죽었습니다. 우리는 그 미국이 도와준 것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멘.
아니, 그 미국의 젊은이들이, 그 귀한 젊은이들이 와서 삼만 구천 명이 넘는 사람이 죽었다고요. 유엔군이 삼천칠백삼십 명이 이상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실종자, 포로자들은 구천구백삼십 명입니다. 자, 외국에서 그것도 역사에 아무런 기여도 없는 이 조그마한 신생국가에 와서 이렇게 젊은이들이 죽고 피를 흘렸다고 하는 것. 그래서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졌다는 것 생각하면은, 아, 정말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아멘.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와 비슷한 시기에 독립한 이스라엘, 그 나라는 키부츠 또 사업을 통해서 그 아주 사막과 같은 곳을 낙원의 나라로 만드는 아주 기적 같은 일을 만들어내요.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리고 방황하던 민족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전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드디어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천 년 만에 나라를 되찾은 거예요. 히틀러 학정하에서는 육백만 명의 동포가 죽어가면서 그 고통을 당했을 때에 그걸 기념해서 육백만 그루의 소나무를 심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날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천 년 동안 죽은 말, 히브리어를 다시 회복을 시켜요. 국어로 회복을 시키고, 그리고 정신을 부활시켰습니다. 건설과 전진의 정열과 사명감이 그들의 정신과 생활을 온전히 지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단결의 철학이 탄생하게 되고 창조의 윤리가 서게 된 거죠. 자, 유대인의 불사조의 민족이에요. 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이 신앙이 되살아나게 된 거예요. 다시 영광을 찾을 수 있게 된 것. 과거의 박해가 그들에게는 그 고난을 잘 이겨내면서 현재 승리로 만들게 된 거죠. 저 이스라엘 나라 얼마나 큽니까? 우리나라 서울시의 인구도 수가 안 돼요. 그렇게 조그만한 나라예요. 근데 세계, 참 세계에 흩어져 있어 살아가는데, 근데 흩어져 있지만 이 사람들이 미국에서 보세요. 미국의 그 조그만 숫자밖에 안 되지만 이들이 정치계를 다 움직입니다. 경제계를 움직여요. 의료계를 움직이고 교육계를 움직이고 그리고 금융계, 영화계 모든 분야의 중요한 부분에서는 다 유태인들이 이걸 움직이고 있어요. 전 세계 영향력을 막강하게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을 지금 계속하고 있잖아요. 하마스와 전쟁, 헤즈볼라와 또 전쟁, 또 이란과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도 그 고난 속에서 세워진 나라를 절대로 그들은 잃어버리지 않을 거예요. 해방 후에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일어나죠. 독일도 보세요. 통일되고 부흥했습니다. 패전, 폐허의 나라에서 그들은 게르만 정신을 다시 살려서 라인강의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현해탄에 건너 패망한 일본 원자탄을 맞고 쓰러졌지만 또 그 나라는 자본주의 상품을 가지고 전 세계의 경제 대국을 만들었어요. 중국은 중국대로 사회체제를 유지하지만 이제 시장 경제를 통해서 경제 대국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한을 바라보고 우리가 남한을 바라보고 전 세계 나라를 바라보면서 아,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우리는 때로 너무 흥청망청 생각 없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미합중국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하나 패트릭 헨리는 독립전쟁을 해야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뭐라 그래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그랬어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래서 세계 도처에서 모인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아무런 조건도 없이 우리를 위해 싸우다 죽기까지 한 것이 우리 민족의 자유를 가져오게 된 거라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성경의 자유라고 하는 단어는 몇 가지 뜻이 있어요. 이제 죄악의 속박에서 풀어주는 것이 자유다. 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자유고 무엇이든지 하라는 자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창조하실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아마 자유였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마저도 자유라는 것은 하나님마저도 반역할 수 있는 것이 자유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셨어요. 그런데 아담이 이 자유를 반역해서 죄를 짓게 되자 큰 고통이, 저주가 찾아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었으면 거기에 대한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책임이 필요한 거예요. 자유를 주었으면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자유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이 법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인생은 버림받게 되고 죄를 범한 인생들이 깊이 죄악에서 신음하고 고통당할 때에 자, 하나님은 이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 가장 중요하게 선포한 것이 결국은 뭐예요? 자유죠. 구속의 정점은 바로 자유다. 삼 년간 모든 사역을 끝마치실 즈음에 오늘 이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자신들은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자 예수님께서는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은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된다. 이런 선포를 하세요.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사역 전체가 죄의 결박을 풀어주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치유를 받고 회복되게 하시는 거죠. 자유보다 더 좋은 개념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자유도 어, 평화가 함께 공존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거룩도 우리가 자유가 있을 때에 우리가 거룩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게 되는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의 목적이 뭐예요? 민주주의를 확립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군국주의와 결국은 정복당한 약소 민족을 이제 자유와 해방과 평화를 주기 위해서 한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연합군이 승리한 거 아니에요? 천구백사십오 년 초에 독일과 이탈리아가 패하고 동년 팔월, 구월에는 일본 히로시마의 원폭 투하로 인해서 삼십육만 명이 죽고 난 다음에 일본 천황이 두 손을 들고 항복을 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나라도 우리 힘으로 자유를 얻은 게 아니에요.
네? 일본이 망하면서 우리가 자유를 얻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자유와 평화를 얻은 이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육이오를 통해서 나라가 초토화가 되고 천만 이상 가족이 생겨서 이 방황의 서름 속에서, 이 망향의 서름 속에서 살았어요. 정치가, 역사가들은 오늘의 현실을 이렇게 불안으로 보고 있잖아요. 종교가들은 뭐예요? 아, 이제 말세가 되었다 하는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만이 우리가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만들어주신 것, 하나님의 이 은혜를 주신 것 잃어버리지 말고 감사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려야 돼요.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 그 많은 문제 속에서도 하늘의 평화를 누리니까 이 감옥 안에서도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어? 빌립보 성도들에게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십시오. 평화를 누리십시오. 기뻐하십시오. 노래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 방법으로 평안이나 자유를 누릴 수는 없으나 주님이 주시는 신앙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신 거예요. 일제강점기를 지나서 육이오를 지나온 지금 하나님께서 엄청난 자유를 주셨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야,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처럼 공산주의를 받아들였다면 얼마나 비극적인 우리가 삶을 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남한에서 이 자유를 누리는 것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용서를 하되 잊지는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그걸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도 잊지를 말아야 됩니다. 반만년 역사라고 하는데 이제 겨우 반백년도 안 되는 동안에 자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느끼면서 살고 있잖아요. 자, 축복은 우리 시대에 누렸다면 이 자유가, 이 축복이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 전수가 되어야 돼요. 나라의 이런 서름이 얼마나 고통이 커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지금 난민촌에서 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앞이 캄캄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기도로 이 민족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망했잖아요. 그런데 기도하는 의인 열 명이 있으면 이 나라의 민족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나 한 사람, 믿음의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기도하는 의인 열 명이 있으면 우리 교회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소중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언젠가는 우리가 다 이 땅을 떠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많이 견고하고 많은 것을 쌓아놓았다 할지라도 다 두 손을 놓고 떠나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한번 지난 몇 년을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십구 아니 전자현미경으로 겨우 보이는 그 조그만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밖에를 못 나가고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이 바이러스 때문에 아, 우리의 삶이 완전히 갇혀버렸어요. 누구를 만나려고 하면 두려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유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엄청난 노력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유일하게 전쟁을 치르고 난 후에 민주주의 국가를 세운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네? 그리고 폐허더미 속에서 어떻게 대한민국에 장미꽃이 피겠느냐? 그렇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벌떡 일어나게 하신 거예요. 세계 속에 우뚝 세워주셔서 우리나라가 정말 얼마나 지금 잘 사는 나라로 변화되었는지 참 방글라데시나 캄보디아나 베트남이나 다른 나라를 한번 다녀보세요. 정말 우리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인가를 알게 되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게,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자유를 주셨으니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유로운 민주국가를 잘 세워가면서 마음껏 자유를 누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이 유산을 물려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며칠 전에 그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 축구팀과 김민재가 소속된 뮌헨 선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친선 경기를 했잖아요. 친선 경기를 하고 영국이나 뭐 엘에이나 이제 다른 나라에 가면은 밤 열두 시가 되면은 밖에를 못 나가요. 근데 우리 영국, 독일 선수들이 와가지고 아니 고비 풀린 그냥 망나니처럼 막 열두 시에 한 시에 막 압구정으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려가지고 영국에 독일에 보냈더니 어, 이 나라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이렇게 밤에 돌아다니면 어떡하냐고, 경호원도 없이 이렇게 돌아다니면 어떡하냐고, 무슨 사고 나면 어떡하냐고. 그랬더니 아, 우리 대한민국은 아주 치안이 제일 안정된 나라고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얼마나 참 좋은지 몰라요. 예? 지금 뉴욕 할렘가나 지금 엘에이 그 다운타운에 열두 시에는 사람이 못 다녀요. 왜냐하면 언제 뒤에서 총을 쏘고 난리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잖아요. 참 곳곳에 씨씨티비가 다 있어가지고 문제가 일어나도 금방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정말 남북이 갈라져서 총칼을 겨누고 있지만 이렇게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속에 우뚝 세워져 가고 날마다 성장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날마다 발전해가고 있잖아요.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이 민족을 잘 세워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